자, 다음 범위에서 정의된 함수 fx가 다음과 같이 주어졌습니다. 보기에서 옳은 것만을 있는 대로 골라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기역입니다. F'x 미분하라는 얘기죠. 뭐 정적분 함수 문제인 거고 limit 없으니까 미분하란 말 없어도 미분을 했을 거야. 그치? 아무튼 자, 미분하려고 그랬는데 시간에 x가 들어가 있어요. 그쵸? 그러니까 뽑아내야 되겠다라는 거고요. 그러면 식 정리를 합니다. 미분이 아니라 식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x 코사인 t 마이너스 t 코사인 t가 되겠고요. X는 integral 앞으로 뽑아낼 수 있겠죠. T에 대한 적분이니까 x는 상수 취급하셔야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x integral 0부터 x까지 코사인 t dt 마이너스 0부터 x까지 t 코사인 t dt. 자, 이렇게 되겠네요. 이제 이 상태에서 이제 미분을 하겠다라는 거죠. 그러면 뭐 좌변 미분하면 f'(x) 되겠고요. 자, 우변 미분할 건데 곱미분인 거 조심하시면서 앞에 거 미분, 뒤에 거는 그대로 하시고요. 코사인 t dt. 그 다음에 다시 쓰자. 자, dt. 그 다음 플러스 이번에는 앞에 거는 그대로 뒤에 거 미분, 요거 미분하시면은 x 집어넣으시면 되죠. 그래서 코사인 x 되겠습니다. 마이너스 요거 미분하시면 t에다가 x 집어넣으시면 되니까 x 코사인 x 되겠네요. 자, 그러면 날아가면서 f'x가 이렇게 되겠고요. 요거는 적분을 하면은 sin t 되죠. 그리고 범위는 0부터 x까지고요. X 집어넣으면은 sin x고요. 0 집어넣으면은 sin 0이니까 0이죠. 빼기 0. 그러니까 그냥 sin x인 거죠. 그래서 f'x가 sin x 되는 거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지금 뭐라라는 거야, 지금? 그래서 f'x가 integral 아니지, f'x가 sin x다라고 구해 놓은 상황이잖아요. 그쵸? 자, 그러면은 적분을 다시 해볼까요? 그러면은 fx는 요거 적분하시면 마이너스 코사인 x 되겠죠? 근데 여기서 끝내시면 안 되고요. 우리는 지금 범위 없이 적분하는 거니까 적분상수 c가 따로 붙어야 되겠습니다. 이렇게 돼야 되겠죠. 자, 그러면 적분상수 c를 구해내기 위해서 힌트 하나를 끌어내야 되는데, 정적분으로 정의된 함수 같은 경우는 그 시간에 힌트 하나가 이제 포함이 되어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x에다가 0을 넣어주시면은 f0이 0부터 0까지 적분하는 거니까 0이 되는 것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그러면 x에다가 0, 0 넣어주시면은 f0은 마이너스 1 플러스 c고요. 그게 0이 돼야 되니까 c는 1 되는 거 확인하실 수 있겠네요. 그래서 fx가 이렇게 되겠고, 그럼 이제 여기에다가 파이를 넣어주시면은 코사인 파이 플러스 1 되면서 요거 얼마야? 마이너스 1이죠. 그럼 플러스 1이죠. 그래서 플러스 2가 돼야 되는데 1이라고 하니까 틀렸습니다. 자, 그 다음 fx를 적분을 하랍니다. 그러면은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1이 코사인 x잖아요. 얘를 0부터 2파이까지 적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적분하시면은 마이너스 사인 x 플러스 x고요. 범위는 0부터 2파이까지입니다. 자, 2파이 넣어주시면은 0 더하기 2파이고요. 마이너스 0 넣어주시면 0이죠. 그래서 2파이가 되겠습니다. 근데 0이래. 얘도 틀렸네. 그러면 기역만 맞는 것을, 맞아 진짜? 기역만 맞는 것을 확인해 주시면 되겠습니다.